자, 어떤 분이 어떤 올해 지원한 분, 지원을 하신 분이요. 한테 이제 저한테 궁금하다 그래가지고 이 편지를 보내왔어요. 뭐냐면 학교에서 온 편지예요. Our admissions committee reviewed applications. 과거야. Reviewed 끝났대. However, due to the recent changes in the government policies, 우리 graduate program is only admitting applicants when a funding source is identified for that particular applicant as a fellow or directly into a lab. 뭐 이거예요. 그래서 we don't know when the final admissions decisions will be made and how many applicants can be supported this year. 이거예요. 오케이? 자, 근데 이거를 물어보신 분이 일종의 이제 뭐 인터뷰를 끝나고 뭐 일종의 이제 unofficial acceptance를 받은 거야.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 편지를 받은 거예요. 그래서 이 꼬맹이가 저한테 물어보는 게 "선생님, 이거 좀 희망적이냐고 우호적이냐고" 이건데 그냥 알려주는 거예요. 그냥 알려주는 거야. 우리 이렇다 이거 알려주는 거야. 그렇지만은 썩 좋은 뉴스는 아니죠. 그래서 "저 희망 가져도 돼요?" 라고 해서 no 이건 아니지만 왜냐면 학교들이 노력을 한다 그러니까. 그렇지, 뭐 노력을 하던 whatever 지금 뭘 한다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좋은 뉴스는 아니죠. 근데 여러분, 이거를 읽을 때 혹시라도 어머, 잠깐만, 이게 funding source 그러면은 자비 내가 내야지 이게 뭐 합격이 되는 건가? 뭐 아니면 자기가 각자 찾아가지고 funding source를 찾아라 이런 건 아닌 것 같고요. 왜냐면 여기 lab이라는 걸 언급을 하니까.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자체 어떤 교수가 어떤 lab에서 나는 돈이 있기 때문에 얘를 데리고 갈 수 있어 하고 확정이 된 상태에서 admission letter를 official한 거를 날린다는 그 뜻이에요. 오케이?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있잖아요. We don't know when the final decisions will be made 이거. 이게 여러분들 이게 흔한 게 아니에요. 이런 학교가 이렇게 답하는 거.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막 언제 결과가 나와 막 궁금해가지고 예전에 뭐 "혹시 결과 언제쯤 나오나요?" 라고 물어볼 때 "아, we don't know yet." 이거는 다른 거예요. 이거는 약간 우리 진짜 모르겠다. 우리도 지금 헤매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. 그리고 우리가 몇 명을 support 해줄 수 있다. financially support겠죠. 그렇기 때문에 몇 명을 뽑을 수 있는지도 모르겠다 이거야. 뭔지 알겠어요? 응? 그래서 이거는 희망적이지도 않고 그냥 안 좋은 뉴스고요. 그리고 지금 너무 슬픈 얘기들이 속속 들어오고 있는데 예를 들면 unofficial acceptance를 받고 혹은 official을 받아도 뭐, 아, 진짜 진짜 뭐 official 받는다고 해도 왜냐면 작년에 짠 예산을 갖고 올해 쓰는 거니까 그렇게 막 cancel 됐어 이런 확률은 거의 없지만 내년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내년은 좀 덜 뽑고 돈이 덜 있으니까 학교들이 예산이 이럴 수는 있어도 그런 것들은 별로 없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운이 안 좋으면은 진짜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기다리는 것밖에 없죠. 기다리는 거. 학교들이 자기네들이 자체적으로 어떻게 우리 예산 어떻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가지고 얘를 뽑고 얘가 이 lab에 가면 되겠다 확정을 해가지고 알릴 때까지는 희망적인 건 아니에요. 이 이메일이. 알겠죠? 네. 자, 힘냅시다.